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연둥티비의 연둥입니다. 오늘은 제가 프리티걸을 처음 해, 해봤습니다. 여기 잘렸습니다. 오늘은 프리티걸 처음 해봤어요. 재밌게 봐주세요. 그럼 시, 시작! 안녕, 난 이 나라의 공주야. 오늘 나의 일상을 보여줄게. 제목은 얼음공주의 일상. 음, 야. 잘 잤다. 사라야! 어, 언니 왜 불러? 나 배고파. 알겠어. 밥 가져올게. 응. 공주 세나야? 네, 어마마마? 왜 동생에게 시키니? 다시는 안 그럴게요. 그래, 다신 그러지 마렴. 네. 끝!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어, 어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 완전 여러분 병맛이에요. 그럼 안녕. 바이!